아, 지금 제가 십 킬로그램 제가 감량을 했고요. 딱 진짜 거짓말하고 한 달 걸렸어요. 어, 가장 걱정을 많이 했던 제 이 복부, 지금은 뭐 이제 솔직히 이제 안 해도 될 정도로 어, 많이 빠진 것 같다라는 느낌? 그리고 건강이 일단 제가 느끼기에 너무 좋아진 것 같아요. 사실 사십 대가 되면 꽃중년이 될 줄 알았어요, 저도. 근데 막상 사십 대가 되고 나니까 일단 관리가 안 돼요. 그때는 살이 많이 쪘을 땐 항상 핑계가 생겼던 것 같아요. 사십 대에는 뭐 이 정도 풍채와 뭐 이래야 되는 거 아니야? 근데 막상 제가 건강검진을 받았을 때 모든 게 다 위험 수준이고 정말 충격을 많이 받았죠. 근데 다이어트를 하고 나서 지방도 지방이지만 불필요한 독소들이 굉장히 많이 빠져나간 것 같아요. 그래서 첫 번째는 피곤함이 전혀 없고 사람이 뭔가 활력이 생기고, 저는 빨리 건강검진 한번 제대로 받고 싶은 생각이 들어요. 네, 너무 많이 좋아졌을 것 같아요. 저희 아내가 누구보다 제일 좋아하죠. 무엇보다도 오빠가 많이 건강해지고 혈색이 되게 좋아진 것 같아서 가장 기쁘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요새 아침에 우리 첫째 초등학교를 데려다 주거든요. 근데 전에는 차에서 안 내리고 어, 지아야 잘 갔다 와. 어, 학교 잘 가. 이따 봐. 이러고 내보냈는데, 지아야 아빠가 교실까지 데려다 줄까? 오히려 제가 <laughs> 그래서 너네 아빠 이런 사람이야 이러고 이제 지금은 손잡고 제가 들어가요. 근데 지아가 엄청 좋아요. 내 몸 자체가 빠지는 체질로 바뀌어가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이 쥬비스의 이 토탈 이 시스템은, 이거는 제가 그냥 입 바른 소리가 아니라 와, 정말 내 몸에 최적화를 만들어주는구나. 그러니까 저는 지금 세끼 다 먹거든요. 세끼 다 먹고 뭐 운동도 안 하고 너무 편하게, 지금 되게 바쁜데 그냥 한 시간 정도만 시간 내서 이 관리 받고, 어우, 이거만 한 게 없는 것 같아요. 이거는 제 외모도 외모지만 건강을 위해서, 가족의 건강을 위해서, 가족의 미래를 위해서 꼭 하셔야 된다고 생각이 들어요.